오늘은 골프 천장 처지는 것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같은 폭스바겐 계열 골프보다 무려 제가 알기로는 한 이만 대가 더 팔린, 얘가 지금 칠만 대 팔린 티구안입니다. 이천십 년식인데 골프보다 조금 더 심하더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 여기가 <laughs> 여기를 이렇게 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 놓으셨어요. 이렇게 붙여놔서 <laughs> 안 떨어지게끔 했는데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. 보통 골프는 이열 부분이 처져서 오는데 얘는 그 썬루프 패브릭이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얘도 지금 분리가 됐어요. 어, 아마도 요 시대 때 나온 그 티구안 이천십 년부터 골프랑 비슷하게 그 시대의 연식에 있는 이 폭스바겐 계열들은 천장이 다 처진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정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유독 얘들이 다른 차 브랜드보다 빨리 떨어지는 것 같아요. 티구안 타시는 분들은 알고 계셨다가 나중에 이런 이슈가 있으면 연락을 주세요. 일단 작업 스타트. 네, 티구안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천장 상태 기억하시죠? 네, 이쪽 이렇게, 이렇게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봤을 때 썬루프 있는 부분, 이 패브릭이 다 처졌었죠. 그래서 기존 거는 다 걷어서 버려버리고 <laughs> 애프터 패브릭을 구해서 교환을 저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진 현상은 없고, 그 다음에 천장 얘들도 특히 이 앞이 앞 처져서 주저앉았었죠. 작업 잘 끝내놨고, 그러니까 썬루프 천, 천장 천 떨어지면 이렇게 유사한 원단으로 교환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